청년부 교회 소식. 사순절 기간 3월 2일부터 4월 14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으로 그 사랑을 더욱 알아갑시다. 학습 세례 신청. 학습 세례를 받고자 하는 청년들은 순장에게 신청 바랍니다. 청년부 월례회 3월 20일 주일 3부 예배 후 오늘 순 모임은 본당에서 짝기도로 진행됩니다. 찬양 세미나 3월 19일 오후 2시부터 6시 장소 본교회 본당. 강사 박철순 간사. 찬양팀은 필히 참석해 주시고 찬양에 관심 있는 청년들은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경 겉핥기. 목표, 성경이 어렵다고 느껴지거나 성경과 친해지기 원하는 청년들을 위한 시간. 등록비 5,000원. 신청 3월 20일 주일까지 각 공동체 부회장에게 신청 바랍니다. 대상 진솔 코람데오 청년 12명. 일시 3월 27일, 4월 3일 오후. 청년 제자훈련 1단계. 신청 3월 27일까지. 진솔은 김정희 간사에게, 코람데오는 홍성필 간사에게 신청해주세요. 개강, 진솔은 4월 10일에 개강합니다. 매주 주일 저녁에 교육. 코람데오는 4월 9일 개강. 매주 토요일 오후에 교육합니다. 정확한 시간은 추후 공지하겠습니다. 동부교회 성경필사. 성경필사를 마친 지체들은 순장에게 제출 바랍니다. 기한은 없으니 언제든 제출해주세요. 의미 있는 선물을 드립니다. 진솔 코람데오 청년부.